다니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특별한 인사를 좀 드려야 해서요. <laughs> 자, 오늘은 5월 16일이었죠. 네. 5월 16일부터 시작했던 우리 뮤지컬 할란카운티 이제 마지막 주. 내일이면 전체 공연이 끝나고요. 오늘 낮 공연으로 또 마지막을 장식한 우리 배우들이 있어서 여러분께 특별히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자 이런 시간을 잠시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공연하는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의 응원과 그 사랑, 관심이 있었기에 저희가 무대에서 이렇게 열심히 성실한 땀을 흘릴 수 있었고요. 다시 한번 우리 전체 배우들을 대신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자, 공연은 오늘 저녁 공연, 내일 낮 공연까지 이어지고 할란카운티 이제 대단원의 막을 내리게 됩니다. 자, 오늘 공연으로 끝 인사를 드리는 우리 저를 비롯한 또 두 배우가 있어서 여러분께 잠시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베질 역할한 우리 강동욱 배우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베질 역할을 맡은 강동욱입니다. 정말 조금 좀 쌀쌀했던 날씨에 연습을 시작해서 이렇게 무더운 여름 중에 이렇게 공연이 막이 내렸는데요.
정말 매회마다 정말 진심으로 최선을 다했나라고 돌이켜봤을 때 정말 저희 배우분들 그리고 스태프분들 모든 관계자분들이 정말 매회 매순간 정말 최선을 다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사실 여러분들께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는 하나거든요. 정말 희망. 네, 희망을 정말 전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그게 정말 잘 전달이 됐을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저희의 마음과 우리 <laughs> 관객 여러분들의 마음이 같이 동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정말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다니엘 역할로 열연을 펼쳐준 우리 박장현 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인 배우 박장현입니다. 일단 다니엘로서 관객분들에게 좀 이해를 잘 구했는지가 가장 항상 궁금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가지고 제가 이렇게 끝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박장현은 인생 처음으로 연기를 해보고 그리고 인생 처음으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과 무대 위에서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이렇게 해봤었는데 처음에는 너무 외롭고 너무 고단하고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점점 주변에 함께 해주시는 우리 선배님들 얘기들이 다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저는 행복하게 이렇게 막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십시오.
네. <laughs> 좋은 역할을 했습니다. 저와 또 이제 임태경 씨, 이건명 씨, 유정환 씨 이렇게 함께 같은 좋은 역할을 했었는데요. 연습하면서 많은 추억도 있었고 서로에게 의지도 하고 또 도움 받으면서 서로 진심 어린 충고도 하고 여기까지 오기까지 참 많은 일들을 겪었습니다. 공연을 준비하면서 아쉬운 부분도 많았고요. 속상한 부분도 많았고, 하지만 오늘 이 순간까지 올 수 있었던 거는 역시 우리가 함께했던 그 시간의 행복함이 더 컸기 때문에 여기까지 달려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하기 전에 우리 함께한 우리 배우 여러분들께 여러분 덕분에 너무 멋진 추억 안고 끝낸다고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의 사랑이 변치 않고 영원하다면 뮤지컬 할란카운티도 언젠가 또 우리 <laughs> 빠른 시일 내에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 기대하고요. 많은 부분 또 보완하고 수정하고 해서 여러분께 더 멋있는 무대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공연하면서 우리가 탈 없이 잘 진행할 수 있게 도와주신 또 우리 한전 아트센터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리고요. 궂은 날씨 또 맑은 날씨 어떤 시간대든 하여튼 공연장을 찾아오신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행복하게 살아갑니다. 하여튼 여러분께 너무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는 그럼 이제 멋진 추억 안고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까지 이어지는 할란카운티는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길 수 없는 싸움에 지쳐버린 우리 세상에 버려져 억울한 인생의 사랑 포기하지 않아요.